여기는 전라남도 여수시 화정면 낭도 여산리 장사금 해수욕장이에요. 낭도에는 해수욕장이 두 개 있는데 여기는 낭도 여산리에 있는 장사금 해수욕장. 해수욕장이 별로 크지도 않고 아주 아담하니 가족끼리 오기는 안성맞춤이에요. 너무 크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붐빌 때는 별로 와서는 안 될 곳이에요. 한가할 때나 와야지 좀 복잡할 때는 여기가 너무 장사금 해수욕장이 크지 않기 때문에 모래는 아주 좋아요. 모래는 아주 좋고 그런데 면적은 넓지 않아요. 저기 앞쪽 보이는 것이 상계도, 바로 옆에 보이는 것이 하계도. 상계도란 것은 닭 벼슬 모양이 닮았다고 해서 상계도, 하계도도 닭 벼슬을 닮았다고 해서 상계도, 하계도 그러네요. 제일 가깝게 보이는 것이 정면에 보이는 것이 상계도, 등대 뒤쪽이 하계도, 그 다음에 저 뒤쪽에 보이는 것은 상하도, 하화도. 하화도는 꽃이 아름답다고 해서 관광객이 아주 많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오는 길을 다시 돌아볼게요. 천천히 돌아서 들어온 입구가 생각보다 아주 이뻐요. 그러면 들어온 입구를 줌으로 당겨서 보여줍니다. 흙담으로 쌓았으면 더 이쁠 것인데 세멘트로 해서 돌을 담을 쌓았어요. 그래도 운치가 있고 매력이 있어요. 여기는 낭만의 시골길이 낭만의 시골길. 그러면 줌을 원위치 시켜서 섬, 상계도, 하계도를 줌으로 당겨서 보여줍니다. 저기 보이는 것이 줌으로 당겨서 보여줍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것이 상계도, 닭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상계도, 등대 쪽 뒤에가 하계도,
상화도.
그 다음에 저 뒤쪽이 상하도. 그 다음에 좀 내려와서 저 뒤쪽에 있는 것이 하화도. 이쪽으로 쭉 뒤로 오면 줌을 당겨서 원위치 시킨 다음에 보여줄게요. 이 뒤쪽을 넘어가면, 해수욕장 뒤쪽을 넘어가면 공룡 화석 발자국 화석이 뒤에 나와요. 산을 넘어서 내려가면 공룡 화석 발자국이 나와요. 그러면 장사금 해수욕장은 요걸로써 마칩니다.